마리 정도 우리가 잡을 거다. 어떻게 잡을 거다. 좀 설명 좀 해주시고. 예. 준비됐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아이들부터 입장할 건데 바로 잡는 건 아니고요. 아이들 먼저 입장하는 겁니다. 아이들 먼저 들어갈게요. 입장. 잡는 건 아닙니다. 먼저 입장만 할게요. 입장. 자, 기다리시고, 기다리시고. 아직, 아직, 아직 잡는 건 아닙니다. 입장만 해주시고, 입장. 입장만 해주시고, 입장. 자, 입장만 해주시고. 아직 잡는 건 아닙니다. 자, 벽으로 밀착, 벽으로 밀착. 아직 아닙니다. 벽으로 밀착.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그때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. 준비. 출발! 화이팅!